음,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소통하자고 이렇게 또 켰습니다. 네, 유튜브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서요. 네. 유튜브도 오늘 또 영상 하나 또 올리지 않았습니까? 또 실시간으로 또 만나보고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뭐야 이거. 네. 실시간으로 또 만나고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, 아, 리모컨을 제가 하나 갖고 올게요. 리모컨을 갖고 와가지고 노래 같이 들으면서 음, 이렇게 방송 같이 어, 보시면서 여러분들 같이 소통도 하고 이러려고 방송 킨 거니까. 어, 어서와. 태영이 어서와. 들어온 거야? 열 시 이 분에. 야, 근데 방송 그 왜 시청자가 안 뜨죠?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시청자 표시가 안 되긴 하는데 어, 채팅이 뜨네요. 굉장히 그래서 낫긴 낫네. 채팅이 뜨니까 음, 그래. 채팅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고. 야, 안 자고 뭐 하고 있냐. 음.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유튜브 시간으로 이렇게 채팅도 같이 보면서 실시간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도 십 대들의 공감 토크라는 그런 컨텐츠를 또 열지 않았습니까? 제가 또 편집까지 해봤는데 아직은 좀 미숙하죠. 곱믹스로 했는데 아, 앞으로 이렇게 뭐 컴퓨터로 제가 편집을 할 것 같고요. 편집자분들 구하려고 하는데 구하는 게 굉장히 또 어려운 일이에요. 그렇죠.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또 노래를 들으면서 찬찬하게 소통을 해봅시다 우리. 네, 잠시만요.
안 먹어. 나 리모컨 좀
어디? 아, 저 위에 있네. 아, 계신 분들 채팅 한 번씩. 어. 야, 근데 태영아, 있으면 채팅 좀 쳐봐라. 일단은 뭐 유튜브를 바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긴 한데,
이렇게 심지어 이렇게 털어
어, 좋긴 한데,
잊은 적이 없습니다.
거예요. 맞아요. 음. 아, 예뻐요.
좋긴 하거든? 근데 안 들어와요! 안 들어옵니다. 안 들어와!
시청자분들이 채팅을, 시청자분들이 안 체크되거든. 이거 큰일 났네. 어, 이게 채팅이 안 되거든요. 아, 진짜 뭐 사랑앓이도 괜찮고 요런 노래들 다 괜찮은 노래거든요. 굉장히 또 실질인데 소통하실 분들이 굉장히 없어요.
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람, 잊으려 하고 지우려 하면 더 많이 생각나는 사람.
티제이 노래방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자. 신곡이 뭐 들어왔는지 한번 봅시다. 뚜루루루 똥똥. 그러기 때문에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요거 있네. 너였다면 갈까? 그 사람을 아나요? 신곡 나온 거는 아는데 저 노래 어떻게 부르는지 몰라. 아, 불러볼게요 노래.
내가 이 새끼 나같이 얘기를 했어.
왜 너에겐 이렇게 어려운지 이래는 나를 제대로 가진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.
병원하고 병원하고 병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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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틀 동안 내가 진료 여자들이 다 여섯 시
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이런 미친 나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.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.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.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.
가슴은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불러다니면 모든 게 두려워져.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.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너였다면 였다면 어떨 것 같아. 나 이거 잘 몰라 이거. 어떤 미친 날들이 하루가 되면 말야.
한 글자. 아이 태세자!
사진 좀 보더니 아이돌 타령이야?
나 이거 몰라 잘. 예, 모르기 때문에
아유, 그렇게 좋아?
아니 나야 당연히 아이들 너무 좋지. 난 아이들이 참 부럽더라. 왜냐고? 사랑 많이 받잖아. <laughs> 사람들은 드라큘라.
금영 노래방으로 벌써 일 년이라는 노래, 벌써 일 년이라는 노래, 브라운 아이즈가, 브라운 아이즈 맞나요? 예, 기억이 안 나는데 브라운 아이즈, 예, 브라운 아이즈의 벌써 일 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일 년. 존니는 너무 높아. 아, 내가 봤을 때 존니는 너무 높고 벌써 벌써 일 년이란 노래가 굉장히 또 명곡이기도 해요, 여러분들. 벌써 일 년이란 노래가 아씨 진짜 뭐, 예, 열심히 해야 돼요. 어떤 일이든. 브라운 갈게요. 음흠, 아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죄송합니다. 그다음 잘 보세요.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. 그 생각만으론 벌써 일 년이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슬픔은 나를 찾아와. 처음 사랑 고백하며 설렌 수줍음과 우리 처음 만난 날 지나가고 너의 생일에 눈물의 케이크 촛불 켜고서 축하해. I believe in you, I believe in you, my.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일 년 뒤에도 그 일 년 뒤에도 와우, 널 기다려. 너무 보고 싶어더라. 말도 말 못했던 널 보는 따뜻한 그의 눈빛과 네 왼손에 껴진 반지보다 빛난 네 얼굴 때문에 I believe in you, I believe in you, my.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이젠 나 없이 추억을 만드는 너라는 걸. 우, 아. 우, yeah, yeah, 이. <clears throat> 쓰리, 투, 원. 내가 기억하는 추억은 언제나 지나는 순간 얘기와 바람들, 또 새로 만든 추억은 하나뿐. 내 기다림과 눈물 속 너일 뿐. 존이 불렀으면 죽었어요 진짜. 벌써 일 년이라도 좀 올라가긴 올라가서 부르는 거지. I believe in you, I believe in you, my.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이제 나 없이 추억을 만드는 너라는 걸. I believe in you, my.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일 년 뒤에도 그 일 년 뒤에도 넓게 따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예. 끝났어, 끝났어, 베이비. 끝났습니다. 방송한 지 십이 분 지났습니다. 십일 분 지나가고 있고요. 십이 분 거의 가까이 돼가고 있네요. 처음이라 그러지.
직진! 구애덕을 향한 마음이.
나 방제 못 바꾸나 이거? 방제 바꿀 수 있을 건데. 방제 못 바꾸네. 여기까지 할까? 방, 방송할게요 여러분들. 뭐 유튜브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두 번째 생방송 했습니다. 클래식의 바이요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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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클래식의 bye bye bye. 자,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할게요. 방송할게요. 빠빵.